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주택 건축 허가가 나있는 제주도의 서쪽 한경면 두모리 175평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제주빠빠입니다. 소재지는 한경면 두모리이고요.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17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로서 건폐율 20%, 용적률 80% 이하입니다. 도로의 폭은 3에서 4m이고요. 상수도는 이 땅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건축 허가가 나 있습니다. 저는 주택지로 추천드리고요. 매매가는 평당 70만원으로 1억 2,300만원입니다. 저는 세계로공인 황규석이고요. 서귀포시에 있습니다. 등록번호는 65번입니다. 토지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제주도의 서쪽이고요. 한경면 두모리입니다. 여기가 한경면 사무소가 있는 두모리이고요. 한경면 사무소에서 거리를 재보겠습니다. 여기가 사무소고 일주도로를 타고 가다가 다시 2차선으로 접어들어서 본토지까지 약 1.3km 거리이고요. 일주도로에서 약 300m를 가다가 우회전하여 100m 정도 들어오면 본토지가 나옵니다. 도로에 접해서 약 26m 정도 따들어갔네요. 그럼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로의 입구에 이렇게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현재 옆 토지의 토지 소유자가 돌담으로 주택을 짓고 있는 중이고요. 보시면 토지의 기반부터 다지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땅의 기반을 잡는 방법. 여기는 먼저 돌을 밭에 있는 흙을 덜어내고 다 긁어낸 다음에 돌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잡석을 넣고 위에 물이 잘 빠지는 흙을 올린다고 합니다. 뭐 설명드려버렸네요. 네, 줄을 친 요 다음 왼쪽 토지고요. 밭을 토지를 둘러보겠습니다. 건축 허가가 나있는 토지이고요. 이제 흙이 나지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상태고요. 요 경계 부분에는 물이 좀 고여 있습니다. 자그마한 연못이 있는데요. 연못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옆 토지하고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고여 있죠. 상황에 따라서 작은 연못을 만들어서 정원으로 꾸밀 수도 있고요. 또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돌과 자갈과 흙을 메꿔서 연못 없이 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본 토지이고요. 네, 요 토지입니다. 바람은 이쪽은 주로 북풍, 서북풍이 부는데요. 요 소나무가 있는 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대체적으로 불고요. 그래서 얕은 바람이 부는 쪽에서 얕은 언덕이 있어서 어느 정도 바람을 커버해 줍니다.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수도는 들어온 것을 확인하셨죠. 이렇게 돌을 쌓아놨는데요. 돌을 쌓은 것은 옛 토지주가 돌담으로 주택을 건축하기 위해서 쌓아놓은 것이고요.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 땅도 건축을 하시려면 먼저 밭의 흙을 걷어내고 그 다음에 작은 돌을 이렇게 바닥으로 넣고 그 위에 더 작은 돌을 사이사이에 깔고요. 그리고 그 위에 물이 잘 빠지는 흙을 덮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한경면 두모리의 건축 허가가 나있는 토지 175평을 소개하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